어, 네, 안녕하십니까. 홍주부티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홍선생의 주식 부자되기 프로젝트 십일월 칠일 화요일 증시 마감이 되었고요. 현재 시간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시간의 거래까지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오늘 증시 어떻게 되었는지 이번 주 우리가 어, 아마 어제와 오늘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굉장히 혼란스러운 나날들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가장 궁금하신 게 상승장인지 앞으로 하락장인지 이 부분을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오늘 영상의 핵심 키포인트는 바로 이겁니다. 이번 주 증시 포지션이 가장 중요하다. 별표 세 개 쳐드렸어요. 이번 주 포지션을 읽을 줄 아는 사람만이 제가 볼 때는 부자 될 기회를 가져가실 수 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부분을 제가 핵심적으로 설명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 영상 필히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인버스는 수익 청산 안내 사인 드렸죠. 제가 저번 주 수요일 영상을 통해 가지고 개인 가정사론에서 유튜브 업로드를 해드리지 못했지만 어, 공지를 다 드렸었죠. 수요일 영상을 통해 가지고. 근데 목요일날, 금요일날, 저번 주 목요일과 금요일날 우리 어, 사이다 경제연구소 홍주부티비를 통해 가지고 문의 주시는 분들께는 저희가 문자를 통해 가지고 전부 다 저번 주 목요일과 금요일날 인버스 매도 사인을 드리게 되면서 전부 수익 청산 완료를 해드린 상황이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공매도 금지에 대한 뉴스는 없었고요. 그때 제가 안내를 드린 게 환율이 하락하고 있고 유가가 하락했고 채권이 하락해주게 되면서 삼성, 하이닉스, 그 다음 엔솔, 그 다음 에코프로 등 지금 전반적인 쪽으로 수급이 달라붙어 주고 있기 때문에 인버스는 여기서 어, 고점은 아니지만 고점 부분은 아니지만 수익 실현을 하겠습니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역시나 주말에 어느 정도 외인과 기관은 소스를 들었었지 않았을까? 바로 공매도 금지 뉴스를 때렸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도 왈가왈부하는 느낌이 있는데 이런 뉴스적인 부분은 뒤로 넘어두고 우리가 앞으로 어떠한 포지션에 어떠한 방향에 투자를 해야지만이 수익을 많이 가져갈 수 있을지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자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제 월요일 같은, 같은, 어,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증시가 급등하면서 마감을 하게 됐다면은 오늘은 이게 조정인지 아니면은 재차 하락을 하기 위한 어, 시그널인지 이 부분을 우리가 명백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다. 이 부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스피를 놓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보시게 된다면은 저희가 요나 계속해서 인버스를 설명을 드렸었죠. 증시가 하락을 해주게 되면서 제가 저번 주 수요일날 영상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요때 요렇게 우리 유튜브 유날, 유날 영상을 통해 가지고 수요일날 영상을 통해 가지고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일단은 인버스는 홀딩이다. 자, 그런데 보시게 된다면은 고수들의 영역으로 가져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보시는 차트가 코스피 월봉 차트인데 이렇게 저번 달 차트가 음봉으로 떴단 말이에요. 다만 이렇게 박스권을 쳐드리게 되면서 박스권을 쳐드리게 되면서 바로 저점 라인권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왔다가 그대로 떠, 끌어올려주게 되면서 W자 패턴으로 가져갈 수도 있으니 우리는 막연하게 비관적인 생각만 하지 마시죠 라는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죠? 자, 거기에 더해서 만약에 혹여라도 여기를 깨면은 빅숏으로 가는 건데, 그러니까 어, 더블 딥, 이 전 저점 라인권인 더블 딥으로 가는 건데, 일단 당장은 삼성전자라든지 보시게 된다면은 삼, 요, 삼성전자 일봉 차트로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W자 패턴으로 가져갈 가능성도 있다. 왜? 계속해서 기관들이 삼성전자라든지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그렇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이라든지 에코프로 쪽으로 대형주 쪽으로 지수로 움직일 만한 대형주 쪽으로 기관들이 멱살 잡고 매수세를 많이 가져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너무나도 비관적인 가, 어, 자세를 갖지 마시자. 그래서 이거는 계속해서 대응을 해야 되는 영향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에코프로 지금 월봉 차트를 제가 수요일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렸던 게, 자, 이거 삼 개월 동안 거의 삼 개월, 사 개월 정도가량, 아니 삼 개월이죠. 삼 개월 동안 폭락을 했지만 지금 월봉 캔들로만 놓고 본다 해도 이거 이십 개월 선 딱 여기 노란색 부분을 체크를 주면서 갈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그 다음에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이렇게 노란색 동그라미를 접어두게 되면서 여기서 그대로 turn up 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에코프로. 에코프로 바로 치고 올라갔죠. 그냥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치고 올라간 겁니다. 차트는 차트만 보시면 안 되겠지만 그 라인권에서 수급이 달라붙어 주게 된다면 언제든지 치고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요. 차트만 명백하게 백 퍼센트 바라보시면 안 되는 거지만 여기 라인권에서 매수세가 달라붙어 주게 된다면은 그 상황에서 그 자리에서 끌어올려줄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에코프로 비엠도 그렇고 어제 상한가, 오늘은 재차 사 점 팔 퍼센트 하락하게 되는 에코프로 비엠이었습니다. 그죠? 아직 추세는 살아있어요. 아직 추세는 살아있어요. 그 다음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어, 에코프로 비엠과 움직임은 비슷했지만 어제 상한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보합권으로 마감을, 약보합권으로 마감을 해주게 되었어요. 자, 그런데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시간의 거래상 조금 하락하면서 마감을 해주었기 때문에 얘네 같은 경우에는 움직임이 살짝, 어, 내일까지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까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은 시간 내로도 빠졌고 어제 그리고 오늘 어, 매도세가 조금 많이 출회가 되었기 때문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아, 아니, 엘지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에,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차전지 대형주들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조금 많이 출회가 되면서 어제 상승분보다는 오늘 오히려 하락분이 더 컸었습니다. 상승분보다 오늘 하락분이 더 컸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이틀 연속으로 외인들의 매도 출회, 어, 출회량이 훨씬 더 컸기 때문에 얘네들은 조금 더 지켜봐야 돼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차 전지 관련된 종목군들만 놓고 봤을 때는 아, 쉽지 않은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스피가 나름 어제 칠, 아, 어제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오늘 이 퍼센트대로 어떻게 본다면 아래 꼬리를 잡아주면서 마감을 했지만 눌림목 구간으로 가져갈 가능성도 염두를 해 두셔야 되는 게, 삼성전자라든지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여전히 버티고 있습니다. 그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매수세를 가져가주고 있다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뭡니까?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매도물 출하, 출하. 자, 그 다음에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버텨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기싸움이 팽팽하게 가져가고 있는 상황에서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위지, 위던 아래던 가지 못하고 팽팽하게 보합권 내지 눌림, 상승 후 눌림목 구간으로 가져가주고 있다. 요런 패턴이거든요. 요런 패턴이에요. 자, 그럼 얘가 지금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이번 주가 그래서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삼성전자만 놓고 볼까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 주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W자 패턴으로 해가지고 단기적인 바닥은 잡았고 매수 물량 잡아주고 있고요. 외인과 기관 잡아주고 있고 어차피 공매도 실질적으로 많이 달라붙어주지 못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얘네가 지금 단기적으로 바닥을 잡았다. 지금 요거 중장기 선으로만 놓고 본다라도 추세선 위에 있거든요. 단기 추세선 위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위로 치고 올라갈 가능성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월봉 기준으로 놓고 본다 하더라도 제가 인버스를 설명드린다 했을 때도 이 삼성전자를 놓고 봤을 때 이게 아직 괜찮다. 긍정적으로 우리가 바라볼 가능성이 있다. 요거만 깨지 않는다면은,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코스피, 우리나라 증시의 어, 미들맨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지금 그나마 middleman이다. 얘네들은 아직 추세는 살아있기 때문에, 수급도 아직 많이 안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가 빠지지 않는 한 실질적으로 신용 반대 매매 대폭락장이 오진 않는다. 근데 만약에 얘네마저 빠지면은 신용 대폭락장을 어, 생각해 두셔야 될 필요 상황이 나올 수도 있다. 아시겠죠? 그런데 얘네가 버틴다 안 버틴다? 버티죠.
근데 어, 예를 들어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라든지 포스코 홀딩스라든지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얘네들 같은 경우도 어제 상승했다가 마찬가지로 어, 눌림목 구간인데 실질적으로 얘네가 지금 시간의 거래랑 거래로서 좀 빠졌기 때문에 이차전지들은 조금 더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습니다. 매도 물량이 조금 많아요. 엘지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그죠? 올린 것보다 내린 게 더 커요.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화요일 증시가 마감이 되었죠. 그래서 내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앞으로 삼 일 동안의 이차전지의 주가 움직임에 따라서 얘네들의 앞으로의 방향성이 정해질 겁니다. 그래서 이차전지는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관망입니다. 여러분들 관망이에요. 어제 상한가 갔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따라가시면 위험하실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그래서 엘지 에너지솔루션도 그렇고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차트가 거의 다 비슷하죠. 주봉 차트인데 얘네가 어제 많이 반등을 해줬다가 이십 퍼센트 상승했다가 오늘 그대로 뺐단 말이에요. 이렇게 나가는 패턴이 그렇게 좋은 패턴 아닙니다. 물론 단기적인 추세 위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내일 만약에 좋은 흐름으로 마감을, 어, 내일 미국 증시라든지, 어, 좀 좋게 마감이 되어 주어, 주어서 갭상승 출발하고 위로 뜰 수도 있겠죠. 아니면은 조금 더 눌렸다가 내일 그대로 어, 손절 물량 받고 외인이라든지 기관이 그대로 끌어올려주게 되면서 이렇게 양봉 뜨면은 눌림목 구간의 패턴으로 N자 패턴으로 상승할 가능성도 있지만, 일단은 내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이렇게 이번 주 흐름까지 살펴보고 나서 이차전지를 들어가셔도 괜찮다. 그런데 지금 당장 상승하고 내렸다고 해가지고 지금 요런 라인권에서 싼 것 같다고 해가지고 이차전지를 덥석 잡으시면 위험하실 수도 있다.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차전지는 제가 볼 때는 에코프로도 그렇고 에코프로 비엠도 그렇고 포스코홀딩스, 엘지 에너지솔루션 각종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은 일단은 관망하시는 게 맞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일단 믿음에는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저는 어, 인버스가, 아, 반대로 인버스를 한번 보더라고, 보자고요. 자, 이차전지라, 이차전지가 많이 빠지게 된다면은 그러면 코스피라든지 코스닥이 많이 빠지게 될 가능성이 높은데 삼성전자는 일단 버텨주고 있고요. 자, 요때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되었을 때 이미 인버스가 이만큼 떨어지고 단기적인 추세를 깨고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회원 여러분들과 시청, 어, 문의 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요 라인권에서 이미 갭이 하락한 상황에서 매도 사인을 다 드렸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이 선을 다 뚫고 어, 단기적인 지지선, 중장기적인 지지선 다 뚫고 내려오게 되면서 이렇게 하락을 해주었고 하락을 해주었고 일단은 오늘 기술적인 반등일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그죠? 물론 재차 내일 빠질, 저는 확률상으로만 놓고 본다면은 이렇게 갈 가능성이 더 높아 보여요. 오늘 기술적인 반등했고 내일 인버스는 재차 하락할 가능성, 그 다음에 어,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는 재차 위로 갈 가능성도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차전지가 어느 정도 내일 시간의 거래를 통해 가지고 하락했기 때문에 얼마만큼 많이 빠질지 만회를 할지 요 여부에 따라서 증시가 어느 정도 상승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coughs> 많이 치고 올라가 주게 된다면은 일단은 아름다운 그림은 인버스는 이만큼 하락, 그 다음에 <coughs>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재차 이렇게 윗방향으로 상승할 가능성도 저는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이거는 말 그대로 예측일 뿐이니까요. 예측일 뿐이기 때문에 이거는 좀 바라보, 그냥 일단은 지켜보셔야 되는 부분인 거고, 사실 오늘보다는 내일 움직임이 조금 더 중요합니다. 근데 만약에 어 지금 뭔가 우리가 부자될 기회를 염두를 해둬야 된다면 저는 반도체 쪽으로 우리가 관심을 가져보실 필요가 있지 않나. 물론 이차전지가 치고 올라가게 된다면은 당연히 일 순위는 이차전지 쪽입니다. 왜냐면 지금 증시를 강하게 버티고 있는 거는 삼성전자라든지 에스케이 하이닉스입니다. 반도체 쪽이 맞아요. 그죠? 그래서 앞으로 증시가 상승장으로 가져가 주게 된다면은 그 주도 섹터가 반도체 쪽이냐 아니면은 이차전지 쪽이냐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이번 주 흐름을 조금 더 지켜보시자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엘지 에너지솔루션, 포스코 홀딩스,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포스코 퓨처엠, 금양 이러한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의 등락폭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올랐다가 내렸다가 폭이 심한데, 만약에, 만약에 혹여라도 만약에 혹여라도 얘가 엘지 에너지솔루션이 갭 메꾸고 내려, 내려왔다가 갭을 메꾸러 내려왔다가 더 아래로 빠지게 된다면 오늘 같은 흐름, 오늘 같은 추세, 오늘 같은 어, 수급 패턴이 내일도 이어지고 내일 모레도 이어지고 내, 이번 주 내내 이어지게 된다면 이차전지는 아마 제가 볼 때는 더 추가적으로 많이 하락할 가능성이 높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까지, 오늘 기준으로만 놓고 본다면은 반도체가 훨씬 더 강하고 반도체 쪽에 우리가 훨씬 더 잡을 필요가 있지 않나, 이차전지보다는. 근데 반대로 이차전지가 이렇게 위로 떠서 진행을 하게 된다면은 당연히 이차전지가 가야죠. 왜냐? 이차전지가 뜨게 된다면은 주도 섹터는 이차전지가 될 테니까요. 근데 이차전지가 저물고 어, 반도체가 지수를 견인해주는 느낌으로 가져간다면은 당연히 우리는 반도체 쪽으로 기회를 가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어, 이렇게 일단 차트적인 부분으로서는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오늘 요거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오늘 왜 증시가 조정을 주었는지. 오늘 보시게 된다면은 코스피라든지 코스피 외인과 기관 어, 매도 포지션인데 매도 포지션이었는데 특이점이 있다면은 장 마감한 이후에 요렇게 여섯 시 육 분에 외국인들이 어, 현물시장을 통해 가지고 마, 코스피를 많이 매수를 잡아줬어요. 코스피 현물시장에서 외국인들이 매수 물량을 좀 많이 잡아줬거든요. 긍정적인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뭐 매수 물량이 많이 잡아준 거는 없었고, 선물시장에서도 일단은 외인과 기관은 매도 포지션, 매도 포지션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코스피, 어, 현물시장, 선물시장 모두 오늘 장 중에서는 외국인과 기관들은 다 매도 포지션이었기 때문에 조정을 준 것도 있겠지만, 어, 저는 이거를 좀 더 바라봤어요. 어제 옵션 포지션상, 옵션 포지션상, 어, 개인들이 아무래도 증시가 이렇게 많이 올랐었기 때문에 코스피, 코스닥이 칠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는데 어느 개인 투자자가 상승을 바라보지 않았을까요? 어제 개인 투자자들이 일단은 옵션상으로도 상승 쪽으로 바라보았기 때문에 어, 이거 증시 오늘 많이 올라갔었던 부분에서 조금 눌러주는 패턴으로 가져갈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은 좀 정반대죠. 외인과 기관이 증시를 조금 반등 포지션으로 가져가주는 옵션 포지션이었고, 그 다음에 선물시장이라든지 현물시장은 특별한 느낌은 없습니다. 특별한 느낌은 없었고, 일단은 장 막판에, 장 막, 어, 장 막판이 아니죠. 지금 시간의 거래가 마감된 이후에 이제 시간의 거래에서 외인들이 한 오천억 정도가량, 오천억 정도가량 매수를 가져가 주었기 때문에 반도체 쪽으로, 반도체 쪽으로 우리가 조금 더 희망을, 희망을 가져갈 필요가 있겠다. 저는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공매도로 금지로 인한 부분은, 뉴스적인 부분은 그냥 저는 신경 안 써요. 증시의 돈이 어디로 달라붙어 주는지 여부를 가장 중요시 파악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시겠죠? 인버스는, 자, 그러면 인버스는 잡아야 되나요? 일단은 아닙니다. 인버스는 수익 청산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인버스는 아직 타점이 안 왔어요. 인버스는 아직 타점 안 왔습니다. 물론 어, 증시 입장에서 종목군들을 매수하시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가장 안 좋은 부분이 뭐냐면은 여기를 저점을 두고 여기를 저점을 오늘 라인을 저점을 두고 얘가 그대로 끌어올리는 겁니다. 계속 끌어올려요. 이번 주 내내. 무슨 말이냐면은 오늘 엘지 에너지 솔루션, 포스코 홀딩스처럼 외인과 기관이 매도 물량을 계속해서 오늘처럼 미친 듯이 매도 물량을 많이 던진다? 그런데 그게 이차전지뿐만이 아니라 삼성전자랑 에스케이 하이닉스에도 이러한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온다? 그러면은 인버스는 반대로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이번 주에. 이번 주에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인버스를 타야 돼요. 인버스를 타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지금 현재 상황으로만 놓고 본다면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반도체가 굳건히 버텨주고 있고, 그 다음에 현재 시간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자, 현재 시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환율 같은 경우는 현재 어, 요렇게 요렇게 내려왔다가 천삼백육십 원에서 천이백구십 원대로 좀 많이 내려왔다가 현재는 천삼백십 원까지 올라왔거든요. 살짝쿵 반등. 그래도 많이 내려왔죠. 환율이 어느 정도 안정 흐름을 가져가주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보셔야 될 차트가 미국 장기채 금리 사 점 육까지, 거의 사 점 구에서 오 퍼센트에서 사 점 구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갔던 게 요렇게 내려와 주게 되면서 현재 사 점 육 퍼센트, 장기채 금리도 많이 안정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보여드릴 게 유가. 유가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팔십삼, 팔십삼 점 오칠 불. 그러니까 얘도 지금 유가도 많이 안정됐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증시에 많이 위협이 됐었던 환율, 채권, 유가, 쓰리고, 삼중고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얘네가 다 올라갔었는데 현재 주말 사이에 많이 안정이 되었고 증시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죠. 거기에 지금 미국의 연준의장, 파월 연준의장 같은 경우에도 금리를 동결을 했고, 물론 앞으로 추가적인 금리 상승을 염두는 해두고 있다라는 멘트는 했지만 일단은 금리를 동결을 했기 때문에 미국 증시 같은 경우도 나쁘지 않죠. 자, 그래서 제가 바라봤었을 때 미국 증시도 일단은 잘 버텨주고 있고 나스닥 지수 같은 경우에도 자리를 잡은 상태란 말이에요. 미국의 나스닥 지수 같은 경우에도 자리를 잡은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증시가 그렇게 쉽게 빠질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아시겠죠? 거기서 나스닥 지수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자리를 잡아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 증시가 재차 어, 많이 빠지지 않고 버텨주거나 그대로 반등을 잡아주게 된다면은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필두로 반도체 쪽으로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시장을 읽었을 때 말이죠. 특출나게 특히나 만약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외인들이 증시의 하방 쪽으로 많이 어, 포지션을 잡았다면은 아, 이거 조금 힘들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겠지만, 일단은 외인들도 어제 증시가 반등을 했지만 오늘 살짝 꾹 눌러주게 되면서, 이게 눌러줬다고 표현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조정을 주게 되면서 외인들이 다시 재차 반등 쪽으로 포지션을 어느 정도 가져가 줬다는 긍정적인 부분도 있고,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쪽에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미국 쪽도 괜찮고요. 기술주들 괜찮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 괜찮죠? 마이크로소프트 괜찮고, 그 다음에 엔비디아 나쁘지 않고요. 그죠? 그 다음에 애플 쪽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반도체 사이클이 하락 쪽으로 가져가는 부분도 아니고 금리 동결로 인해서 관련된 이슈 괜찮 나쁘지 않습니다. 미국, 일본 증시 같은 경우에도 일단 단기 추세 위에 있고요. 그 다음에 중국 쪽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단기 추세 살짝 계속해서 이어져 가고 있는 상황이고, 대만 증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윗방향에서 추세 타서 놀고 있거든요. 그럼 우리가 지금 당장 폭락장을 걱정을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굳이 걱정할 필요는 없다. 그런데 조금 걸리는 거는 오늘 이차전지 쪽들이 많이 하락을 했고, 게다가 시간 외적으로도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에코프로가 현재 시간의 상 마이너스 사 퍼센트에서 마감이 되었고, 에코프로 비엠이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사 퍼센트에서 마감이 되었고, 전체적으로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의 시간에 마감이 되어서 내일 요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군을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이, 어, 반도체 쪽은 나쁘지 않아요. 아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 뭡니까? 오늘 하루 급등하고 하루 폭락했지만 일단 우리가 인버스를 다시 잡을 필요는 없겠다. 다시 잡을 필요는 없겠지만 이번 주 포지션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 거고, 반도체는 버텨주고 인버, 어, 이차, 아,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은 조금, 어, 지켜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번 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반도체가 더 치고 올라갈지, 이차전지가 어느 정도 내려갔다가 만회하는 반등세가 나올지, 아니면 지금의 반도체는 그대로 올라가고 이차전지는 계속 내려가는 흐름이 나타날지, 이 여부에 따라서, 아니면 둘 다 내려갈 수도 있고요. 반도체, 인버스 다 내려갈 수 있겠지만 이 가능성은 조금, 어, 가능성은 낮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흐름에 따라서 다음 주, 다다음 주, 다다다음 주, 이번 십일월 달에 저희가 봤을 때는 십일월 그리고 더 이어서 십이월까지 저는 우리가 부자 될 기회가 온다. 지금 이번 주, 어, 흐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시겠죠? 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버스는 저희가 청-, 수익 청산 완료를 했고, 이제 우리는 상승장 초입부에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있는데 아직 확신할 수는 없고요. 그게 어느 섹터의 어느 종목일지는 이번 주 내에 판가름 나기 때문에, 어, 굉장히 중요하게 바라보셔야 되겠다. 그걸로 인해서 우리가 반도체 쪽이 될지, 아니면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는 이천지가 될 수 있을지, 아니면은 인버스를 다시 잡아야 될지, 이 부분은 이번 주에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 사이다경제연구소 홍주부티비 저와 함께 계속해서 시장 대응하면서 포지션 읽어가면서 부자 될 기회를 얻자고요. 아시겠죠? 자, 많은 분들, 어, 요거 종목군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저희가 실시간적으로 계속해서 리딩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다 경제연구소 공일공 오구일칠 이삼사팔 번호로 문자로 그냥 문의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무료로 종목 안내드리고 지금처럼 매일매일 어, 시황적인 부분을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투자 전략은 이런 식으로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종목은 이런 이런 쪽으로 매수 사인이라든지 그 다음에 손절가 라인이라든지 그 다음에 비중적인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보유하고 계시던 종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제가 어, 설명을 드리, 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확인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무료입니다. 무료예요. 어, 안내를 드리도록 하고 있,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일도 제가 유튜브 영상 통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